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대박열린 고시학원에서 간호사 국가고시 간호관리학 강의를 맡고 있는 오정화입니다. 여기 학원에서도 8급 간호직 공무원 시험에서도 간호관리학 과목이 들어가 있어서 그것도 같이 이제 겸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간호관리학 그러면 어떠세요? 어렵죠? 왜요? 학생들은 이론 수업 듣고 관리를 해본 적은 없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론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항상 국시를 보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제일 어려운 과목이 뭐냐 그러면 항상 들어가 있는 과목이 간호관리예요. 나머지는 뭐 성인이다, 기본이다는 그때그때 성향의 문제 경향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항상 공통분모 들어가는 게 간호관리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가르치고 있는 이제 선생님도 그렇고 학생들 분도 보면 굉장히 어렵게 하고 굉장히 방대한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간호관리학 학교 수업 시간에 몇 년 공부하셨어요? 몇 학기? 한 1년 공부하셨을 거예요. 1년도 공부하셨던 학교도 있고 한 학기 공부하신 분도 있는데 간호학 책자가 이만큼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을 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집어 넣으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속도가 굉장히 빠를 겁니다. 그 많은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국시 문제는 토탈 몇 문제요? 35문제죠. 그러면 기존까지는 그 간호관리학의 단원별부를 생각을 해보면 예전에는 역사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한 40문제 출제될 때는 한 10문제 정도가 역사 문제에서 출제가 됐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35문제 문항으로 줄면서 역사 부분이 많이 축소가 되어 있고요. 근데 역사 부분은 양이 어마어마해요. 또 이해가 동반되지 않는 단순 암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역사 부분이 조금 문제가 많이 줄어들고 있고요. 나머지 간호관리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던 부분들이 뭐죠? 기획, 그쵸? 조직, 인사, 지휘, 통제, 그 다음에 간호단위 관리, 그 다음에 간호윤리, 그죠? 그런 부분에서 골고루 문제가 출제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최근에 병원의 평가 인증 여러분들 실습하실 때 많이 받으셨죠? 그래서 평가 인증하고 관련돼 가지고 그 인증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이 환자 안전 관리예요. 그죠? 그래서 환자 안전관리와 관련된 부분들이 강조가 되고 있어서 그 부분들을 조금 더 추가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간호관리학 모의고사 지금 문제풀이반은 총 6회 모의고사 문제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2시간 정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전 시간에도 여러분들 아동간호학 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기본 개념을 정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 개념을 자꾸 정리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문제를 풀지 마시고 반복해서 중요 개념들 정리하는 게 가장 우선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이 시간에 들어오실 때 강의 유인물 받으셨죠? 몇 페이지던가요? 48페이지. 이거 습득하는 것도 어렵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인강을 통해서 강의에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은 자료실에 올려져 있으니까 다운 받으셔가지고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수업을 하시는 분들은 질문을 저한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인강을 통해서 수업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거기 질문방이 있거든요. 거기에 올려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답변을 해드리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준비되셨죠? 네, 좋습니다. 자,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문제 혹시 풀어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지금은 그래도 반수 이상이 하셨네요. 자, 반수 이상이 하셨는데 아마 이 속도는 좀 점점 줄어들 거예요. 그렇죠? 자, 1번 볼게요. 고대 이집트의 간호 형태에 대한 설명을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러 나라들을 아마 공부하셨을 거예요. 유인물에 또 보시면 고대 국가와 간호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자, 유인물 아직 보지 마시고 1번 볼게요. 자, 세계 최초의 병원을 세운 나라. 이집트 맞죠? 이집트에 누가 병원을 세웠어요? 아소카 왕이죠? 그래서 그거 기억하셔야 되겠죠? 아, 이집트가 아니라 인도죠. 그렇죠? 죄송해요. 세계 최초의 병원을 세운 나라는 이집트가 아니라 인도의 아소카 왕이 만든 거죠. 그 다음에 이는 봉사단체의 운영이 되었다. 봉사단체가 아니고 정부에 의해서 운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첫 문장도 틀렸고 뒤에 두 번째 문장도 틀린 거죠. 세계 최초의 병원을 세운 나라는 인도의 아소카 왕이고요. 그다음에